오늘은 암 중에서도 위암과 대장암의 위험인자는 무엇이며 어떻게 진단하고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역민의 건강검진을 책임지는 내과 전문의 김민희입니다. 네, 위암이란 원칙적으로는 위 림프종이나 아니면 다른 원발성에서 전이되어 위에 발생한 전이암까지 포함하여 위에 발생한 모든 암을 말하는데요. 일반적으로는 위 점막의 샘세포에서 발생한 위선암을 말합니다. 그리고 대장암은 마찬가지 결장과 직장에 발생한 악성 종양을 말하는데요. 보통은 대장의 점막 샘세포에서 발생한 선암을 말합니다. 그리고 대장 용종이란 말도 들어보셨을 텐데요. 용종이란 장 점막의 일부가 주위의 점막 표면보다 돌출되어 혹처럼 형성된 병변을 말하는데요. 대장 용종은 일반적으로는 특별한 증상을 일으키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그 중에 조직학적으로 선종성 용종은 악성 종양, 즉 대장암으로 진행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먼저 위암의 경우는 탄 음식이나 짠 음식, 그리고 햄, 소세지 같은 가공육류를 많이 섭취하는 식생활, 그리고 만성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화생, 이형성이 있는 경우, 그리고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에 감염되어 있는 경우, 그리고 가족력이 있는 경우 발생 위험성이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장암의 경우에는 이제 고지방식이나 고단백질 식이, 그리고 돼지고기나 쇠고기 같이 붉은 육류, 그리고 햄, 소세지 같은 가공육류를 많이 섭취하거나 섬유소를 적게 섭취하는 식생활의 경우 위험성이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는 유전적 질환이나 염증성 장질환이 발병 위험성이 증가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 비만, 음주, 흡연 등도 발병 위험성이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암이 조기에 발견되었을 경우에는 적절한 치료를 통해서 완치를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검진을 미루다가 불편함을 느낄 정도의 증상이 나타나고 난 후에 병원을 찾아 검사를 하고 뒤늦게 암이 진단되었을 경우에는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특별한 증상이 없더라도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암이 매우 작은 크기의 조기에 발견이 되어 수술이나 항암치료 없이 내시경적 제거만으로 완치가 되신 분도 계시지만, 혈변이 반복되어 뒤늦게 병원을 찾아 대장내시경 검사를 하고 대장암이 이미 어느 정도 진행된 후에 진단이 되신 분도 계십니다.
위암의 경우에는 40세부터 2년마다 위내시경 검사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만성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화생 등 고위험군에서는 의사의 판단에 따라 검사를 좀 더 자주 시행할 수도 있습니다. 대장암의 경우에는 50세부터 5년마다 대장내시경 검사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염증성 장질환이라든지 대장암의 가족력, 그 외 유전적 질환이 있는 경우, 그리고 이전 검사에서 선종성 용종의 크기가 매우 컸거나 개수가 많았던 경우에는 검진 연령을 좀 더 앞당기거나 주기를 짧게 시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위궤양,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많은 양성 위궤양의 경우에는 이제 조직학적으로는 위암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하지만 내시경 검사를 하였을 때 육안적으로 관찰하였을 때는 육안만으로는 양성 위궤양과 위암을 완전히 구별할 수는 없기 때문에 조직 검사를 하는 것이 원칙적이고, 만약에 조직 검사에서 양성 위궤양으로 확인이 되었다 하더라도 이제 육안적으로 봤을 때 위암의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이 된다면 몇 개월 있다가 내시경을 다시 한번 검사를 하여 재조직 검사가 필요하다면 시행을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양성 위궤양의 경우도 위암과 마찬가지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이 위험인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균에 감염되어 있는지 검사를 해보고 양성 위궤양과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이 동시에 있다면 헬리코박터균 제균 치료를 하는 것이 위궤양의 재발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암은 발생하기 전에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그 중에서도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위암의 경우 짠 음식이나 탄 음식, 가공육류 같이 질산염이 많이 포함된 음식을 피하도록 하고 금연을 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위암의 가족력이 있거나 만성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이 있는 환자분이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에 감염되어 있다면 제균 치료를 하고, 그리고 이형성이 있는 경우에는 내시경적 치료를 통해 제거를 하는 것이 위암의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대장암의 경우 붉은 육류와 고지방, 고단백 식이는 칼로리가 높고 발암물질을 발생시켜 대장암의 위험도를 증가시키므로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섬유소를 많이 섭취하면 대장암의 발병 위험성을 낮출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운동량이 적고 섭취하는 칼로리의 총량이 많을수록 대장암의 발병 위험성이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비만도 대장암의 위험인자이므로 적절한 운동과 식단 조절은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음주는 특히 남자의 경우 직장암의 발병 위험성을 증가시키고, 흡연은 대장 선종과 대장암의 위험도를 모두 증가시키는 것으로 되어 있으므로 음주를 줄이고 금연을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장 내시경 검사를 통해 선종성 용종을 미리 발견하여 제거한다면 대장암 발생 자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상 내과 전문의 김민희였습니다.